이비에스 국민보건 캠페인 해피투게더.
단음식을 먹으면 당뇨병이 생기나요? 안녕하세요. 대한당뇨병학회 이사장 윤건호입니다. 요즘 외식과 배달 음식이 많아지면서 달고 자극적인 맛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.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당뇨병이 생기는 것으로 아는 분들이 있는데 단 것을 먹는다고 해서 곧바로 당뇨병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. 다만 단 음식을 많이 먹으면 비만해지고 비만하게 되면 당뇨병이 생길 위험이 높아집니다. 당뇨병은 우리 몸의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어 생기는 병으로 비만할수록 혈당 조절을 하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. 단 음식을 먹으면 당뇨병이 생길까요? 네. 단 음식이 직접적으로 당뇨병을 발생시키지는 않지만 비만을 통해 당뇨병 발생을 증가시키는 것이 맞습니다. 청취자 여러분, 오늘도 건강을 선택하십시오.
건강을 지켜요. 행복을 나눠요. 이비에스 국민보건 캠페인 해피투게더.
이 캠페인은 경기도와 대한당뇨병학회가 함께합니다.